달성군 지역 소상공인들에게 백억 원 규모의 경영 안정자금이 지원됩니다. 대구지역 구군 가운데 최대 규모로 고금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에게 적지 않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보도에 천혜열 기자입니다.
달성군 지역 소상공인들에게 낮은 이자로 경영 안정자금을 손에 쥘 기회가 주어집니다. 총 백억 원 규모로 대구 여덟 개 구.군 가운데 가장 많습니다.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 달성군과 대구신용보증재단, 농협은행 달성군지부와 대구은행 화원지점이 힘을 합쳤습니다. 이들은 높은 은행이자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에게 경영안정자금을 지원하기 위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
이 사업이 오래 지속될 수 있고 그리고 우리 달성군민이 아니더라도 우리 달성군 관내에서 영업을 하시는 소상공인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는 그런 뿌듯한 어, 심정을 다들 같이 가져주시고 이 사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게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
달성군은 이 사업을 위해 대구신용보증재단에 십억 원을 내놓았습니다. 대구신용보증재단은 달성군이 내놓은 출연금의 열 배에 해당하는 백억 원을 전액 보증해 주기로 했습니다. 이 백억 원은 농협은행 달성군지부와 대구은행 화원지점을 통해 지역 소상공인들을 위한 경영안정자금으로 나갑니다. 지원 한도는 최대 삼천만 원, 기업당 한도는 오천만 원입니다. 대출이자는 구십 일물 씨디금리에 일 점 구구 퍼센트를 더해 정해지는데 이 가운데 이 퍼센트는 달성군이 이 년 동안 대신 내줍니다. 상환 조건은 이 년 거치 삼 년 원금 균등 분할 상환 또는 이 년 일시 상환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신용 등급이 낮은 소상공인들은 오백만 원까지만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오는 이십사일부터 할 수 있는데 유흥업과 도박, 향락, 투기와 관련된 업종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.